어제 다스리를 방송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확실히 근데 누구랑 같이 하니까 재밌다. 오늘 친구들이랑 같이 왔거든요. 저 친구가 가... 민서예요, 민서. 점심 뭐 먹냐고요? 그니까요. 아... 꺼서 하이 취직 한번 해달라고요? 그냥 해드리진 않고요. 요새 경기가 안 좋아서.
끄쏘 하이 첫찍이네.
비제이 다 됐다고요? 저도 이제 데뷔한 지 거의 사 개월입니다. 예? 사 개월, 오 개월이에요. 사 개월, 오 개월이에요, 이제. 저 곧 일 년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삼 년 전엔가도 했으니까 벌써 사 년 차잖아.
그때는 뭐 잠깐 했지, 잠깐. 근데 그때는 방송 진짜 안 했어. 그땐 열심히 하질 않았어요. 지금도 뭐 딱히 다를 건 없긴 하지만 라고 할 뻔. 그땐 청자 없었지. 그때는 뭐 십 다리, 십오 다리, 뭐 진짜 열심히 진짜 텐션 좋아서 재밌게 할 때 사십 다리. 그때 누나 맨날 나한테 그랬는데, 낮에 방송을 해, 아침에 방송을 해, 빈집을 털으란 말이야, 빈집을. 이러면서 아침에 방송 키면 오 다리, 사 다리, 삼 다리.
지금은 쿵쿵따리 쿵쿵따.
저 스킨 쳐내라. 뭐 먹어야 될까 오늘? 아, 여기 있으면 마트가 너무 멀리 있어가지고. 짜장이요? 짜장면 나쁘지 않은데.
어차피 혼자 먹을 거 아니잖아. 민서씨한테 물어봐.
어? 쟤네 만들어주는 걸 어떻게 시원하게 한번 가볼까? 짜장면 어떻게 만들지? 일단 춘장이 필요하잖아요.
저 뒤에 루피 모자 써주라.
미안한데 루피 모자가 아니라 이거 샹크스 모자야. 삼대장 삼대정정. 야 민서! 민서! 뭐해? 그 여기 잠깐 앞에 나와봐. 이 씨발 새끼들이, 이 개새끼들이 나오라면 씨발 나와야지. 그럼 또 나가서 장을 봐와야 되는데. 야! 일로 안 나와? 이 개새끼들이 이게 주디로만 쳐나불나불 된다고. 건달이 아니야. 이 새끼들 이거 맞아야겠네 이거. 안 나와? 장정철이 뒤져.
예. 예.
야 김민서, 어가 아니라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곱빼기.
<laughs> 곱빼기 이지랄하고 있네 개새끼야. 저는 그러면은 옷 좀 갈아입고 나오겠습니다. 야, 저 갔다 올 테니까 저 주방 청소 다 해놓고 알았어?
음.
설거지 해놓고, 어?
예. 예.
깔끔하게 정리해놓으란 말이야.
후추맨징징님이 별풍선 다섯
예.
어?
개를 선물했습니다.
아, 짜증 짜증.
그대를 위해 암쥐를 준비했지.
야, 여기 소리 지금 끄고 여기 지금 내 소리 나오잖아.
바쁘잖아.
바쁘야 씨발 이 새끼가. 저 알았지? 저 주방 청소 싹 해놓고 말이야.
알았어. 나라 빨리 씨발.
<laughs> 주방 청소 해놓고 깔끔하게 내가 요리 바로바로 할 수 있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성깔 있네 이, 이 녀석들. 제가 좋아하는 노래, 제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거든요.
Yo! 비가 오는 겨울이에 혼자 있는 밤이면 내가 잠에 들던 자리에. Oh shit! 오! 이거는 못 참지. 제대로 갑니다 이 노래. So you don't cry for you. 세월 지나도 난 변하지 않아. 뭐뭐 사야 된다 했지? 내가? 오이. 양파를 그럼 하나만 사고 오이도 사야 된다 했잖아 내가. 오이는 한 개짜리가 없나? 또 자장면은 또 단무지가 필수잖아요. 콩라면도 사고 단무지도 사고 볶음 춘장이랑 돼지고기. 야, 문 열어! 이 개 쓰레기 같은 새끼들이 내가. 야! 야! 나와!
왜?
내가 여기 쓰레기 다 정리해놓으라고 그랬지.
설거지 해놨잖아.
설거지만 해놨잖아 지금.
아이씨, 네가 해 그거.
야, 하나 나와! 빨리. 보조!
왜요?
보조 하나 나와. 여기 앉아. 자, 뭐부터 해야 되냐? 자, 대파를 먼저 썰어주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해주는 짜장면 먹어본 적 있어?
어.
없지?
음.
저는 씨발 새끼야.
아, 없어 없어 없어.
프라이팬에 식용유 반 컵을 넣고 대파를 볶아줍니다. 식용유 반 컵 넣어서 가져올 수 있도록 해요.
으.
대답.
예.
그렇지. 이렇게 고기를 썰어주면서 무슨 말인지 알지? 대답.
예.
종이컵에 이제 설탕을 넣을 거예요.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 대답.
예.
설탕을 삼분의 일 컵을 넣어줄 거예요. 한 요 정도만 들어가면 되겠죠? 요 정도.
예.
그렇지.
소리 좋고.
어때요?
어.
이렇게 고기를 넣어줍니다. 여기다가 또 고기를 좋아하시니까 우리 돼지 친구들. 양파, 양배추 빨리 가져와! 개새끼야! 야채가 크면니까 이게, 이게 숨이 죽으면서 작아진단 말이에요. 예? 그치. 대답.
어, 그렇지. 요리 잘하네.
냄새 어때?
냄새 좋다.
좋지? 좋지?
어, 어, 좋다. 색깔 좋고.
이제 끓이기만 하면 진짜 짜장면이 완성.
와.
그렇지. 너 오이 먹어? <laughs> 너 안 먹지? 너 먹어?
너 먹어.
넣어줘?
음.
계란 후라이도 줘.
아, 근데 고기보다 야채가 더 많던데. 오늘 고기가 적잖아.
오이 올려 여기다.
계란 후라이는요?
이씨. 먹어봐. 어떤 맛인지.
오, 맛있는데?
아이, 맛있다 그랬잖아 내가. 아이, 양반들. 민수 후라이 하나 해줘?
오, 나도. 아, 맛있다.
맛있어 어때?
음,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음, 음.
야무져? 깔끔해?
아니, 진짜 그 중국집 요리 그 맛 난다니까.
너 안 먹어?
너 안 먹어?
네, 저는 너네 거 뺏어 먹으려고.
누가 준대?
네?
못 샀던데 진짜로?
고기도 앞다리살로 넣었거든요. 약간 이런 거. 쏙! 음. 음. 와, 나 근데 나 진짜 요리에 나 소질이 있나 봐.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쏙. 맛있다 진짜.
음, 맛있다. 마트에서 있나 봐요.
연기 엄마가.
텃밭에서 고구마 호박.
호박고구마요 어머니.
그래, 호구.
고구마요? 호박고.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오늘 마미마 마미 마미야 이마마마 도나 도나 마도나 도나 도나 모두가 핫 핫 오 나 때문에 나 때문에 핫 핫 핫 마도나 도나 마도나 마도라나 느껴봐 날 날 오 모두 다 모두 다 핫 핫 핫.